인천의 한 건물 앞에서 휘날리는 유엔기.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모인 사무실. 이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곳은 국제재난경감 활동을 총괄 조정하고 재난경감 전략을 수립하는 유엔 재난위험경감사무국 UNISDR 동북아 사무소입니다.
So UNISDR is the United Nations Office for Disaster Risk Reduction, which is based in Geneva with regional offices all over the world. We have the Office for Northeast Asia and the Global Education and Training Institute based here in Incheon in Korea.
UNISDR은 세계 곳곳의 지역 사무소를 통해 재난 경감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곳 동북아 사무소는 한국, 북한, 중국, 일본, 몽골, 동북아 5개국의 기후변화 적응 협력체계 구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동북아 지역의 황사, 태풍, 지진 등 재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컨퍼런스와 국제회의 등을 통해 다양한 재난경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동북아 사무소와 함께 재난경감 분야 국제교육훈련기관인 게티가 있는데요. 게티는 재난경감에 관한 선진기술과 정보를 교육하고 훈련하는 기관으로 매년 1,200여 명의 국내외 재난안전 분야 종사자들에게 센다이 강령과 학교 안전 프로그램 등 다양한 교육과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10년 대한민국 정부와 유엔 간 UNISDR 동북아 사무소와 국제교육훈련연수원 설립에 관한 협약을 체결하고 매년 20억 원의 분담금과 사무공간, 시설, 장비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안전부와 인천시에서 직원들이 파견되어 함께 근무 중인데요.
UNISDR 동북아 사무소는 한국, 중국을 비롯한 동북아 지역에서 기후변화와 재해 경감을 위하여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기후변화와 자연재해 등 끊임없이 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을 줄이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UNISDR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UNISDR is working with governments all over the world to look at how we can reduce disaster risk and the impacts of disaster risks before disasters happen. And this is what we call disaster risk reduction. It includes better preparedness, mitigation, better response, and early warning.
서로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모인 UNISDR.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과 지구촌을 만들기 위한 그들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UNISDR.